아, 뭔가 근데 이기긴 이겼는데 뭔가 확, 딱 그 느낌이 안 난다잉.
헬레나니까.
아, 역시 붉은 주먹을 해야 하나?
재밌는 느낌 필요함.
아,
씨.
한 장 입어요.
어, 안 입었는데. <laughs> 바로 126을 눌러버렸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아,
나 처음에 이글 입힐라 했는데, 이글 이미 나 지금 이것도 스페셜 지금 입고 있어가지고.
아, 지금 옷이 코스튬이야? 전혀 모르겠네.
어, 완전 코스튬이지. 원래는 진짜 거적대기 입잖아.
아이씨.
레오노르, 레오노르, 씨발, 레오, 레오, 레오.
잡았다.
아, 아, 아.
진짜 잘못된 캐릭터네.
아야.
에.
이걸 <laughs> 배신 안 했네.
어.
야, 도망쳐. 얘들아, 도망쳐!
철거, 철거, 그,
응, 도망은 성적수.
린이 날 살렸어.
역시 드로스트 가문.
너희 새끼들. 어?
역시 홀든 가문.
홀든 이래서 안 돼. 어, 이래서 안 된다고.
역시
역시 이래서 홀든이 명문가야.
이씨.
좋아, 좋아. 가자, 형.
네가 앞장서라.
땡 그림자.
네가 앞장서.
네가 앞장서라.
아유. 어?
형은 운명을 다했다.
야, 이게 다섯 방향으로 흩어지네.
왜냐면 다섯 방에 맞았으니까.
쓰레기네.
얘들아, 지랄하지 마! 너 지랄, 너 지랄, 너. 내 안, 내 안, 내 안, 제발 야, 어, 나 왜 호랑이 안 돼?
호랑이. 내가 잡혔다, 내가. 형이 희생했다.
형! 야, 드렉슬러 가문 봤냐?
아,
이게 홀든이다.
골드는 벌 받은 거 보소.
<laughs> 벌 받았대.
콩 부렸더니 벌 받은 거.
아, 이게 안 되네. 얘들아, 여기에요!
왔다. 왔다.
아, 좋았다, 좋았다.
왔다, 왔다.
아이, 깔끔해라.
아, 깔끔했다. 야, 봤냐? 이게 홀든.
바로
야, 나가, 나가, 나가.
홀에서 내쫓아온다.
얘들아, 여긴 가망이 없다.
아,
전장을 버려라.
아.
가망이 없다.
쏘리.
다 너무 나눠져가지고 했다. 방금 굉장히 이상하게 싸웠던 것 같아.
갑자기 자기 방송.
<laughs>
게임이 잘 되니까 반성도 한다. 그러니까 게임 못하면은 남 탓만 하는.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자, 이제 이거 찢어. 먹어, 이거. 야, 형 존나 세네. <laughs> 먹어.
형, 이것이
야, 개세네?
바로 먹죠?
바로 형의 보름달이다.
에, 손주먹을 하니까, 야, 이렇게 돼도 되게 이긴 것 같다, 야.